네, 교과서 82쪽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비잔티움 제국. 우리 여러분이 아는 거는 동로마 제국이죠. 로마는 서로마랑 동로마로 갈려졌습니다. 그러다가 서로마는 멸망했어요. 게르만족에 의해서. 그리고 동로마는 버텼습니다. 천년에도 버텼어요. 그거를 이제 비잔티움 제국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개념부터 빨간색 비잔티움 제국 중요하죠? <laughs> 밑줄 긋고 전성기가 6세기입니다. 세상에나 15세기 때 망했거든요. 오씨, 얼마나 이게 계속 몇백 년을 계속 쇠락했네요. 그래도 아주 오래 갔습니다. 로마가, 이 비잔티움 제국이. 8세기 때는 싸웠어요. 그 서노마에, 그러니까 서유럽에 있는, 서유럽은 크리스트교 세상이었죠. 성상숭배 문제로 대립했다. 성상숭배 문제. 이것도 이제 뭔지 한번 봅시다. 성상숭배 문제로. 그리고 11세기에는 대토지 소유자가 증가했다. 이게 이제 나라 멸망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빈부격차가 너무 커지면 나라가 이제 운영되기 어렵습니다. 빈부격차가 커지면, 지금 우리 대한민국도 빈부격차가 있는 걸로 이제 보여지는데요. 이제 그런 여러 이제 문제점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라가 쇠퇴해지니까 옆에 있는 나라가 쳐들어오면 못 막죠. 그래서 15세기 중엽에 오스만 제국에게 멸망하였다. 이 오스만 제국이 이제 15세기에 나타났죠. 근데 한 500년 지나서 이 나라가 터키가 돼요. 터키. 근데 오스만 제국은 당시에 굉장히 강한 나라였습니다. 지금부터 한 5, 6세기 전에는요. 현장 속으로 비잔티움 제국의 수도는 콘스탄티노폴리스. 이거 하면 요번에 그쵸, 시험에 나왔었죠. 콘스탄티누스 대제 해가지고. 그렇고 <clears throat> 두 다음에 83페이지. 그 다음에 이제 문화입니다. 전 시간에는 그 크리스토교 문화에 대해서 나왔다면 이제 비잔티움 문화에 대해서 이제 보고, 그 다음에 또 뭐 있을까요? 없죠. 그러면 또 뭐 밑에 있나? 없네요. 다시 이제 돌아와서 파란색. 참 이제 비잔티움 제국의 성립과 발전해서 비잔티움 제국은 서로마 제국이 멸망한 뒤에도 약 1000년 동안 더 지속되었다. 와, 진짜 잡초 같네요. 질깁니다. 옆에 영역이 있는데 지금에 보면 오, 여기도 비잔티움 제국이었어요? 여기가 어디예요?
에스파냐잖아요. 에스파냐, 그쵸? 그 다음에 여기 밑에는 북아프리카가 있고, 이렇게 그죠. 알제리, 그 다음에 여기 이집트도, 그쵸? 얘네 땅이고, 예루살렘, 이건 터키 지역, 그쵸? 그 다음에 여기는 발칸반도 해가지고 그리스 지역이죠. 그리스 마케도니아 지역도 비잔티움이고, 이렇게 심지어 이탈리아까지 정복했네요. 이렇게가 이제 비잔티움 제국이다. 예전에 로마에 비해서는 아무래도 좀 적죠. 왜냐하면 지금 여기 지도에 보이는 서고트 왕국, 즉 프랑스 지역과, <laughs> 서고트 왕국이 에스파냐 지역이구나. 에스파냐 지역과 프랑크 왕국이 지금 프랑스 지역이잖아요. 이 지역이 지금 잃었죠. 이 지역은 게르만족에 의해서 이제 지배당했고, 그러니까 서유럽이에요, 저쪽은 이제. 그 다음에 요 지금 지도에 표시한 요 지역은 그래도 전성기 때 모습이에요. 유스티니아누스 황제 때니까 전성기. 요 6세기 지나면 요 땅도 줄어듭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 슬라브족이 내려오는 모습이 보이죠? 슬라브족, 슬라브, slave 해가지고 노예라는 어원의 뜻을 가진 지금의 동유럽 지역 사람들이죠. 이렇게 있었고, <clears throat> 비잔티움 제국은 황제가 정치권, 군사권, 통치권을 물론 종교적 권한도 가지고 있었다. 좀 아까랑 다르죠. 전 시간이랑. 전 시간에는 교황이 있었고 그다음에 황제가 서로 싸웠잖아요. 근데 비잔티움 제국은 황제가 뭐도 할 수 있어요? 교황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비잔티움 제국의 황제는 정치, 군사, 종교 권한도 가지고 있었다. 요게 서유럽과 다릅니다. 그리고 수도인 콘스탄티노폴리스, 그는 굉장히 지리적으로 좋은 도시다. 이렇게 설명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유럽과 아시아 사이에 있어서. 교역로니까 장사가 많이 되니까 돈이 많이 오겠죠, 여기가. 그래서 당시 세계 최대 도시인데 지금은 놀러가면 모기가 많다고 합니다. <laughs> 네, 전 모기가 싫어요. 그렇고 그래도 여러분 젊으니까 한번 가야죠. 또 가면 여기 문화에 아마 나올 거예요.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성당이 거기 하나 있습니다. 비잔티움 제국은 6세기 유스티니아누스 황제, 이것도 로마법에서 나왔어요. 유스티니아누스 법전 해가지고 여기도 있네요. 유스티니아스 법전을 편찬했고 바로 요겁니다. 아름다운 성당, 성 소피아 대성당. 요걸 지으면서 유스티니아누스 황제가 솔로몬이 세운 성전보다 더 위대하다고 자기 칭찬을 했습니다. 성 소피아 대성당. 근데 진짜 겉모습은 대단합니다. 여기.
그래서 유스티니아누스 업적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옛 로마 제국 영토를 대부분 회복했다. 그리고 법전을 만들었고요. 유스티니아누스 법전이 세계 3대 법전입니다. 맨 처음에 법전은 여러분 함무라비 법전 기억나시죠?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그 다음에 유스티니아누스 법전이 이 로마법을 다 정리한 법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근대로 갑니다. 그래서 프랑스에서 이걸 만드는데 그거는 나중에 뭐 아는 사람은 알겠지만 네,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초성 힌트는 니은입니다. 니은. 그 다음에 8세기에 들어와 크리스트교 세력은 성상숭배 문제를 둘러싸고 동서로 대립. 여기서 이제 그러니까 비잔티움 제국하고 서로마랑 대립했다는 거예요. 성상숭배 문제로. 일단 성상은 성스러운 조각상 뭐 이런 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에 가면, 그러니까 카톨릭 가면 성모 마리아상이라는 게 있어요. 성모 마리아는 예수님 엄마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엄마를 조각상으로 만들어서 이제 그 성인으로, 세인트라 그러죠. 성스러운 인물로 이제 숭배했어요. 근데 우리 불교에서도 그렇잖아요. 부처님은 자기 모습을 만들지 말라고 유언했잖아요. 근데 이제 무시하고 이제 만들죠, 나중에. 그죠? 간다라 미술부터 시작해가지고 굽타 양식 때 이제 만들고, 중국, 일본, 한국도 이제 막 그냥 부처님 상 만들잖아요. 그 숭배하려고, 그쵸? 그런 게 성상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모습은 여러분 없어요. 신인데 모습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근데 예수님은 있잖아요. 사람이니까. 예수님 엄마도 있잖아요. 마리아. 그쵸? 이런 거 이제 만든 다음에 그걸 숭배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로 싸워요. 왜 싸우냐면 기독교에서는요, 십계명이라는 게 있어요. 그 구약성경. 성경이 구약성경이랑 신약성경으로 나누어지는데, 신약성경은 예수님이 나온 다음부터 이야기예요. 그 아주 유명한 것은 뭐 교회 안 다녀도 한 번쯤 들어봤죠. 요한계시록이라 해가지고 그 신약성경 27권 중에 제일 마지막에 있어요. 뭐 세계 멸망에 대한 이야기 스토리가 있는 건데, 어쨌든 거기에는 이제 아무튼 성경에는 구약 성경의 십계명에는 뭐라 있냐면 나 이외에 다른 신을 믿지 말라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우상숭배를 금지했습니다. 우상숭배. 그래서 이 헤브라이죠. 그 유대교 만든 애들이 그들도 이제 하나님을 믿잖아요. 이 헤브라이들이 그 예전에 가뭄인가 때문에 이제 그 자기네 땅에서 벗어나서 당시에 강대국이었던 이집트에서 살았어요. 이집트에 살다가 이제 이집트 애들이 이 헤브라인 유대인이죠. 유대인들의 노예로 만드니까 모세라는 사람이 이제 선도자가 되어서 그 이집트를 탈출합니다. 그걸 출애굽이라 그래요. 출.
애굽. 애굽이 이제 이집트예요. 그 한자로 하면 출은 이제 뭐 탈출할 때 이제 출, 탈출, 그러니까 이집트 탈출 이야기가 출애굽이에요. 성경에 그게 나와요. 출애굽 그 있거든요. 그 텍스트가. 거기에서 이제 당시에 이집트는 그 왕이 파라오잖아요. 파라오. 그러니까 람세스 2세인가? 아무튼 그 사람이 그 모세가 와가지고 이제 뭐 우리 이제 나가게 해달라 하니까 이제 거절하죠, 당연히. 그렇죠. 뭐 노예가 요구해봤자 안 죽이면 다행이죠. 그랬더니 이제 그 막 저주가 이제 막 펼쳐져요. 이제 막 개구리가 막 나타나고 메뚜기가 나타나서 그 식량 다 먹고 막. 그런데도 이 파라오가 안 보내줍니다. 그러다가 마지막에 그 이집트 사람들의 첫째 아들이 다 죽여버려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장자는 자신의 그 계승하는 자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없애니까 이 파라오가 쫄려가지고 보내줍니다. 보내주는데 이 모세가 탈출하죠. 탈출하다가 이 파라오가 생각을 바꿔요. 아이씨, 이것만 버텨나, 이것만 지금까지 다 버텼는데 이것 때문에 풀어주면 안 되겠지 해가지고 생각을 바꿔서 군사를 보내서 이제 추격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왔는데 그 여기 예루살렘에 가기 전에 시나이 반도로 해가지고 그 지도에 보면 요 바로 여기에요. 여기 그 삼각형 모양이 있는 거 형광펜으로 빨간색으로 하면 여기 있잖아요. 여기 서기 바다 있죠. 여기 이게 홍해라고 합니다. 여기가 여기를 지나갈 때 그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이 홍해가 쫙 열렸어요. 그래서 모세의 기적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모세의 기적. 그래서 바닷물이 갈라집니다. 그래서 거기 무사히 갔다가 그 애굽에 이집트 병사들이 왔을 때는 다시 그 문이, 아니 그 바다가 다시 합쳐져요. 그래서 다 수장되어서 죽죠. 이집트 병사들은. 그러니까 진짜 신의 기적이잖아요. 그런데 그 예루살렘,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불평불만을 합니다. 아니 우리를 이제 살려줬으면 좀 편안하게 그 예루살렘까지 데려가야 되는데 거기를 가나안이라 그래요. 가나안. 그 가나 초콜릿 할 때 가나안. 가난하다가 아니라 <laughs> 가나안. 거기에 꼭 뭐더라고요? 꿀과 뭐가 뭐지? 꿀과 무엇이 넘쳐나는 뭐 되게 좋은 땅이래요. 그 지역이. 어쨌든 가는데 고생을 막 시키니까 빙빙 둘려가지고 그래서 모세가 거기 탈출하는데 40년 걸렸습니다. 그 가나안 지역에 도달하는데. 근데 그 땅에 못 넘어가요. 그리고 거기서 그냥 40년 동안 있다가 거기서 죽고 그 후계자에게 인계해서 이제 그들이 이제 예루살렘 지역으로 가는데 어쨌든 이 출애굽에서 백성들이 막 그 조그만 불편한 건 아니지. 사실 뭐 식량도 없고 뭐 거기 사막인데 시나이 반도가 건조 지역이잖아요. 물도 없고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우리 이집트에 있지 왜 우리 이 개고생을 시키냐 하면서 뭐 그러고 누구는 황소를 만든 다음에 이걸 신이라고 막 하면서 이제 우상숭배를 한 거죠.
그러니까 모세가 너무 열받은 거예요. 그래서 막 그거 부시고 막 산에 올라가가지고 하나님에게 막 이제 막 따진다고 해서 기도를 막 하니까 하나님이 그 돌을 줘요. 그게 10계명입니다. 10가지 계명이 있는 건데 아까 얘기했듯이 첫 번째가 나 이외에 다른 신을 믿지 말라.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말씀이에요. 첫 번째로 났잖아요. 그쵸? 이제 그 모세가 이제 그럼 아무튼 그 기독교의 유대인들은 모세를 믿었으니까, 그쵸? 그래서 그게 쭉쭉 가다가 지금 이제 8세기잖아요. 그 모세 때는 언제야 도대체? 모세가 언제쯤 얘기지? 정확히 선생님이 잘 모르겠습니다. 모세가 언제쯤 얘기인지, 기원전 10세기 때 얘기인지, <laughs> 10세기죠. 10세기, 12세기 할 때, 그쵸? 그러니까 이게 거의 한 12세기라면 거의 한 2000년 전 얘기네요. 이 성상숭배 문제 전에. 근데 이때는 서유럽에서는요, 11번째 주의 교과서, 당시 서유럽의 카톨릭 교회는 게르만족에게 쉽게 크리스토교를 포교하기 위해 성상을 사용하고 있다. 그러니까 눈에 보이며 믿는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눈에 보이면. 게르만족은 이게 당시에 이게 문명이 잘 안 되어 있었어요. 문명이라는 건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문자를 보는 거죠. 문자. 여러분 뭐 한글이나 숫자 기호라든지 등식, 공식이라든지 영어, 한자 이런 거 다 문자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게르만족은 당시에는 이제 문명이 잘 덜 됐다는 거죠. 그래서 얘네들에게 설명하는 것보다 그냥 보여주면 믿는다. 그래서 우상숭배죠. 이거 사실은 이거를 포교를 하기 위해서 성상을 해야 된다라고 주장했고, 근데 비잔티움 제국 황제는 아니 무슨 소리야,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했는데 <laughs> 안 해야지 해서 성상숭배 금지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원칙대로 한 거죠. 이 비잔티움 제국이. 그래서 서유럽은 아 몰라, 우리 그냥 니네랑 헤어져, 이렇게 된 게 이제 동서, 그러니까 동교회는 동로, 그러니까 비잔티움 제국 교회고 서교회는 서유럽 교회죠. 이건 로마 카톨릭인데 이거 갖고 싸우다가 서로 로마 카톨릭과 그리스 정교회로 분리되었다. 이거 되게 중요한 건데 이거 빨간색입니다. 그러니까 성상숭배 문제로 서유럽은 로마 카톨릭, 지금의 천주교죠. 네, 그리스 정교는 잘 몰라요. 우리나라에 별로 없고, 그리고 러시아는 이거를 러시아 정교회라고 합니다. 어쨌든 <clears throat> 그래서 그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교회가 분리되었어요. 그러니까 유럽이 동유럽과 서유럽이 서로 교회가 분리되었습니다.
요 사건이 있었다. 11세기 이후에는 비잔티움 제국은 대토지, 이거 빈부격차죠. 빈부격차 때문에 이제 나라가 약해졌다. 아무래도 부자들은 이렇게 가난하면 사회적인 그 문제가 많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가진 자들은 기득권이라고 그러죠. 그들은 자신의 어떠한 그 가진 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더 이제 노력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서로 분리, 그 구성체가 단결이 안 되겠죠. 그래서 이제 뭐 이거는 비잔티움 제국뿐 아니라 사실 모든 역사적으로 거의 이래요. 분리가 되면, 단결이 안 되면 나라가 버티기가 어렵습니다. 아마 이 유능한 지도자가 출현하지 않은 것도 문제일 수가 있어요. 이제 어쨌든 이런 문제가 나타나면 해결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여러분이 만약에 뭐 그 친구들 간에 또 다툼이 있을 거 아니에요. 늘 좋은 날만 있으면 좋지만 그런 거 그거 해결해서 더 서로 문제를 해결하고 했을 때 그 이제 그 조직이 단체가 또는 친구들의 관계가 더 이제 잘 발전될 수 있는데 그거 안 되면 그쵸, 그냥 뭐 분리되어야 되잖아요. 어떤 관계에 있어서. 그쵸. 마찬가지로 이 큰 나라에서도 이 구성원들이 어떤 이 나라에 대한 그 단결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 나라가 유지되고 뭐 발전하려면. 아무튼 그런 이제 사회적인 문제가 있었다는 거죠. 대토지 소유자가 증가했다는 얘기는 일반 국민은 땅을 많이 갖지 못하니까요. 로마에서도 여러분 생각나세요? 라티푼디움 해가지고, 그쵸, 그 포에니 전쟁에서 많은 땅들이 바로 귀족들이 다 차지했잖아요. 그 평민들은 몰락했고, 그러니까 로마도 빈부격차가 생기고 어려웠겠죠. 근데 그거를 해결하려는 사람이 나타났죠. 그라쿠스 형제라든지, 그다음에 카이사르라든지, 나중에 옥타비아누스 이런 사람들이 나타나면서 로마는 발전을 하죠. 이제 그때는 지도자의 역할은 또 거기에 또 있다고 보여집니다. 어쨌든 나라가 이제 11세기 이후 흔들흔들 약해지다가 십자군 전쟁으로 완전 쇠퇴했고, 십자군 전쟁이 나중에 나오겠죠. 그 다음에 15세기 중엽 오스만 제국에게 멸망당했다. 오스만 제국은 이제 이슬람 국가입니다. 현장 속으로. 비잔티움 제국 수도인 콘스탄티노폴리스는 이민족의 위협에 맞서 크리스교 세계의 방패막이 역할을 했다. 그 이민족이 이제 이슬람 민족이겠죠. 그래서 콘스탄티노폴리스 테오도시우스가요, 이 동로마 서로마를 이제 만든 사람이에요. 그 4세기 때, 또는 5세기 때. 성벽 높이가 12m나 되고 올라가기 힘들겠죠. 2중 3중으로 건설했다. 여기 지도에 보시면 여기 1중, 2중 이렇게 되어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쵸?
삼면이 바다다. 바다에서 공격하기 쉽지 않겠죠. 그래서 이민족 침입이 많은데 유리했다. 그런데 오스만 제국이 멸망시켰다. 오스만 제국은 뭐 나중에 모르겠지만 이 배 있잖아요. 배를 삼면이 바다잖아요. 그러니까 뒤에는 산이 있거든요. 그 배를 끌고 산을 넘어서 공격했어요. <laughs> 여기 가운데 또 물이 있으니까요. 미쳤죠, 한마디로. <laughs> 네, 완전 방심했어요. 그 콘스탄티노폴리스는 전복 당한 적이 없으니까 설마 그렇게 비상식적인 방법으로 공격할지 몰랐던 것이죠. 어쨌든 콘스탄티노폴리스는 흑해와 지중해 사이, 옛날에 여기가 무역의 중심이었으니까요. 그래서 돈이 많은 지역이다, 한마디로 말해서. 그래서 동서 무역의 중심지, 이거는 노란색으로 할게요. 동서 무역의 중심지, 국제적인 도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또 밑에 있나 볼까요? <laughs> 문화가 있었군요. 문화 봅시다. 뭐 문화 간단하게 볼게요. 비잔틴 제국은 그리스 정교를 바탕으로, 일단 그리스 정교 하나, 그 다음에 고대 그리스 로마 제국 문화 둘, 그 다음에 헬레니즘 문화 결합. 그러니까 비잔틴 제국 문화는 이 세 가지가 발달한 거예요. 그리스 정교의 고대 그리스 로마 문화, 그 다음에 헬레니즘 문화, 이 세 개가 결합한 게 비잔틴 문화입니다. 비잔티움 제국은 유스티니아누스 법전에 완성하여 로마법의 집대성, 앞서 나왔었죠. 그리스어를 공용어로 사용했다. 그리스어 공용어. 그래서 그리스 정교입니다. 교회가 그리스 정교, 그리스어를 사용해요. 로마 카톨릭이니까 로마자를 썼겠죠. 그러니까 로마자, 노마를 라틴어라고 그러잖아요. 라틴어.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라틴어가 서양의 한자 같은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고, 그래서 미사 지을 때 라틴어로 하세요. 라틴어로. 그리고 또한 그리스 고전을 연구하고 보존하여 이탈리아 르네상스에 일어나는데 큰 영향을 주었다. 이렇게 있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리스 문화를 간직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스 문화. 비잔티움 문화의 특징은 건축 분야에서 잘 드러났는데, 성 소피아 성당, 이것도 나왔었죠 아까. 유스티니아누스 대제가 이제 만들었다고 앞서 설명했고요. 여기에 그 특징이 있는데 얘는 어떤 특징이 있냐? 얘는 돔이 있다. 돔은 이제 지붕이 동그란 거죠. 여기 똥삼에 보면 여기 청와대처럼. 아까 로마네스크 양식도 이렇게 식으로 나왔다고 했습니다. 나왔다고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 창문에 모자이크를 했어요. 얘는 모자이크. 요게 이제 그 아까 고딕 양식이랑 달라요. 중세에는 아까 고트족식 양식에서 고딕 양식 설명드렸죠. 창문에다가 이제 채색 유리에 이제 그림 그렸잖아요. 거의 스테인드 글라스라 그러는데 여기는 모자이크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똥삼 위에 보시면 이게 모자이크 이렇게 보이시죠? 모자이크 이렇게 모자이크. 그래서 요거를 뭐 클럼프인가 클럼트인가라는 그 미술가가 여기서 영감을 얻어가서 이제 그 사람은 거의 이런 식의 그림을 그렸다고 해요. 그 다음에 페이지 9번째 줄에 비잔틴 문화는 러시아를 비롯한 슬라브족의 역사와 문화에도 마냥 영향을 주었다. 슬라브족이 이제 동유럽이죠. 동유럽. 러시아 동유럽이 바로 비잔티움 문화를 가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슬라브 문화권을 형성했다. 그리고 특히 러시아의 기원이 된 키예프 공국은, 키예프가 우크라이나 쪽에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키예프 공국은 비잔티움 제국과 교역하여 그리스 정교를 받아들였고, 키예프에 그래서 러시아가 러시아 정교회라는 것을 만든 거예요. 이게 그리스 정교회에서 이제 가져온 거죠. 그렇게 됩니다. 밑에 보시면 생각을 키워요. 저는 레오 3세의 그림을 찾았어요. 성상 파괴력을 내는 레오 3세가 왼쪽에 앉아있고 오른쪽 사람들이 성상을 지우고 있어요. 동서교회는 성상 숭배 문제를 둘러 논쟁을 벌이다가 로마 카톨릭과 그리스 정교로 분리되었어요. 기억은 그리스 정교회겠네요. 그렇고 이 왼쪽에 앉아있다고 하니까 요 사람이, 잠깐 색깔에 빨간색으로 할까요? 지금 이 오른쪽에 있는 요 사람이죠. 요 사람. 요 사람이 레오 3세. 이 사람이 서유럽. 동유럽은 비잔티움 제국이죠. 그러면 여기 가운데 앉은 사람이 그 비잔티움 황제겠죠. 그렇죠? 아니, 잠깐만. 다시요. 이거 선이 잘못됐어요. 쏘리. 죄송합니다. <laughs> 선생님이 헷갈렸습니다. 교황 3세, 교황 레오 3세인 줄 알았어요. <clears throat> 근데 황제 이름이, 비잔티움 제국 황제 이름이 레오 3세였을 거예요. 성상 파괴는 내리는 레오 3세가 왼쪽에 앉아있고, 그러면 여기 가운데 있는 사람이 레오 3세 같은데? 아무튼 아무래도 진짜 이 사람이 레오 3세인가? 여기 지금 빨간색? 아니, 요 두 번째 요 사람이 레오 3세 같은데 어쨌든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근데 레오 왼쪽에 앉아있다 했으니까 어쨌든 이 사람인가? 아무튼 이 사람이 레오 3세고, 레오 3세는 이제 비잔티움 황제. 그 다음에 여기 좀 지우고 있죠? 여기 막 이게 이 물로 이렇게 지우고 있죠? 요게 이제 성상 파괴력을 내는 거예요. 성상을 파괴해라.
성상을 인정하지 않는다 이 얘기죠. 그래서 서유럽에서는 아니다, 성상은 그 무식한 게르만족의 포교를 위해서 필요하다 하는 게 바로 이 로마 카톨릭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그리스 정교, 그래서 그리스로 이제 예배하는 거죠. 그리스로. 로마 카톨릭은 라틴어로 이제 그 예배하고요. 자, 옆에 있는 그림. 전에 유스티니아누스 황제의 그림을 찾았어요. 그러니까 요 사람이겠죠? 가운데 요 사람? 요 사람. 이 사람 겁쟁입니다, <laughs> 여러분. 이렇게 늠름하지 않아요. 왜냐면 이 사람이 지휘했을 때 반란이 터졌거든요. 그 니키의 반란인가? 뭐 이래요. 니키가 아마 라이키, 그죠? 승리의 여신. 반란이 터졌는데 쫄아가지고 막 그랬는데 이제 부인이 대단한 여자예요. 부인이 곰 조련사였습니다. 서커스 했던 여자예요. 그러니까 지위가 낮았는데, 근데 황제가 어쨌든 그 여자의 뭐 미모를 보고 반했는지 뭐 했는지 모르겠지만 눈이 맞아가지고 이제 결혼까지 했죠. 그 이제 테오도라라는 여자인데, 그 테오도라 황후가 오, 황제의 이 옷은 장례식장을 위해서 입는 옷이다. 죽음을 겁내하지 말고 맞서 싸워라. 그러다가 죽으면 어떠냐. 뭐 이러면서 이제 <laughs> 남편의 그 반란 진압하라고 앞장 세웁니다. 그래서 간신히 이겼어요. <laughs> 진짜 죽을 수 있었는데, 근데 적어도 도망쳤다면 여기서 이 사람은 역사가 끝났겠죠. 거기서. 근데 맞서 싸웠습니다. 그래서 승리했고, 그다음에 위대한 황제가 된 거죠. 전성기를 이루었으니까요. 자, 우리들은 이런 승리가 있을까요? 이러한 어떤 승리에 대한 기억. 그래서 이 사람은 그 기억을 가지고 계속 승승장구했던 것 같아요. 아, 하면 된다, 뭐 이런 자신감을 얻었을까요? 하지만 말년에는 안 좋았습니다. 이 사람도. 자기 아들 뭐 죽이고, 아무튼 뭐 엉망진창이었어요. 네, <laughs> 그런 건 교과서에 안 나옵니다. 여기까지인데? 오늘 그냥 배운 거 정리해 볼게요. 오늘은 비잔티움 제국, 즉 동로마 제국을 배웠고요. 서로마 제국이 망한 다음에 몇 년 더 갔어요? 1000년. 그리고 이때 황제는 정치 군사뿐 아니라 또 어떤 권한까지 가지고 있었어요? 그렇죠? 종교적 권한. 수도는 콘스탄티노폴리스고, 정성기는 누구였었어요? 유스티니아누스 황제고요. 이 사람의 업적은 옛 로마 제국을 대부분 회복했고요. 법전 이름이 유스티니아누스 법전을 편찬했고요. 그 아름다운 성당, 성 소피아 대성당을 세웠는데 요게 비잔티움 건축 양식이라는 거죠. 돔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스테인드 글라스 말고 뭘로 이제 했다고요? 그 클럼프라는 미술가가 채택한 모자이크 방식을 이제 썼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8세기 때 서유럽과는 성상 숭배 문제를 둘러싸고 싸우다가 교회가 서로 이별합니다. 그래서 동로 비잔티움 제국 교회는 그리스 정교회로 됐고요. 그리고 서유럽은 로마 카톨릭 교회로 분리되었다. 근데 그 빈부격차를 이기지 못하고, 즉 대토지 소유자 증가 문제로 나라가 약해졌다가 그걸 해결하는 지도자도 없었고, 그러다가 오스만 제국에게 멸망했다. 네, 문화에서 봤을 때는 비잔티움 문화는 A 플러스 B 플러스 C인데 A는 그리스 정교, 그다음에 로마 그리스 문화, 그리스 <laughs> 로마 문화, 그다음에 헬레니즘 문화죠. 고대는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고대 중세 했을 때 고대는 노예제 사회라고 했었죠. 그 다음에 그리스어를 공용어로 사용했었고, 나중에 그리스 문화를 부활시키는 운동이 르네상스에 영향을 줬다. 성 소피아 성당을 설명했었고, 다음에 여기 슬라브, 동유럽, 그러니까 동유럽 사람들에게 많은 영향을 줬는데 그거를 슬라브 문화권이라고 해서 슬라브 문화권에 영향을 줬다. 자, 수고했습니다. 다음에 봅시다.